약간 소라게 감성으로 갈까? 약간 이천 년대 감성? 약간... 아, 어떡해. 아, 돈 많이 벌어서 뭐 할까? 근데 저는 차에 큰 관심이 없어가지고 차보다는 일단 집을 사고 싶습니다. 아, 어떡해 진짜. 공부 왜 했냐 그러면? 야, 그 시간에 그냥 살이나 빼지. 살도 그냥 뒤룩뒤룩 얼굴도 볼링공 같이 생겨가지고. 아, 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야, 이거 왜 이렇게 뽀샤시하게 나오냐? 도파민 중독인가봐요. 도파민 중독이면 뭐 무기력하다고 하던데 원래 그 일이 닥치면 좀 사람이 이게 화가 나나. 오늘은 십일월 이십오일이고요. 지금 시각은 오후 한 시입니다. 내일은 저희 고대하던 한의학과 면접이 있는 날이에요. 그렇지만 현재 저의 상태, 면접 준비 제로. 어떻게 된 거죠 이게? 지난 이 년 동안의 저희 수험생활은 과연 어디로 간 것일까요? 지금 오후 한 시인데 방구석에서 오 분 순삭이나 때리고 있는 이런 저의 모습, 정말 감사하다. 이렇게 평화로운 일상이 저에게 주어졌다는 사실, 이것만으로 너무나 감사하다. 저도 사실 지금 제가 무슨 얘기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아 몰라 나도. 아 어떡해 진짜. 아, 나 그냥 붙여줘 진짜. 아, 나 한의사 할래. 아 진짜. 뭐 이거 전산 오류 전형 이런 거 없나? 나 좀 붙여줘라 진짜 제발 좀. 어디 장학금 받고 그냥. 어? 아 진짜 열심히 할게요 진짜. 한번 붙여주면 안 됩니까? 제가 진짜 굉장히 한의사가 잘 어울린다 이런 제 친구들의 어떤 말들을 많이 들었습니다. 저에게 기회를 한 번만 주시라요 진짜. 치타는 오늘도 달린다. 야생의 치타는 말이죠. 여러분들 잘 아시는 밈이겠지만 강아지들처럼 막 빨빨빨 안 뜁니다. 필요할 때 달리는 거예요. 저에게 지금 필요한 순간, 면접까지 약 이십 시간 남아있는 현재, 지금이 달릴 때입니다. 진짜 이제 열심히 해볼게요. 면접 준비. <laughs> 와 진짜. 혹여나 그 면접관님들이 대한민국 공군출 이런 거 쓰고 가면 좀 이렇게 인센티브가 있지 않을까요? 좀 기프트가 있지 않을까? 이러고 갈까? 약간 뭔가 칭기스칸 감성으로다가 뭔가 딱, 딱 봐도 뭔가 한의학 박사 같잖아. 뭔가 동방 박사 감성인데 지금? 굉장히? 약간 소라게 감성으로 갈까? 약간 이천 년대 감성? 약간 교수님들 그런 거 좋아하시지 않을까요? 레트로로? 오코로 갈까 우리? 백투더퓨처로 갈까? 미안합니다. 하기가 싫어갖고요. 전역하신 분들 국룰이죠. 저녁 먹고 <laughs> 아, 어떡해. 너무 더럽다. 정리 좀 하고 갈게요. 면접 준비가 원래 그렇습니다. 이거 사람이 맹모지교 삼천, 맹모 뭐야 맹모 삼천지교라고 <laughs> 말도 안 나오네. 이 환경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서라운드, 서라운드가 중요해. 그리고 environment가 중요한 겁니다. 제가 또 미군 부대 나왔잖아요. 발음 기가 막히죠. 환경이 지저분하다, 뭐 정리가 안 돼 있다 이러면 될 사람도 안 되는 겁니다. 붙일 사람도 떨어진다고. 그게 인생이야. 여러분, 저는 정리를 먼저 하겠습니다. 원래 이 사람이 청결이 가장 중요해. 항상 여러분 청결하게 사셔야 돼요. 환경이란 것은 무시할 수 없습니다. 인간이 할 수 있는 것은 극히 제한적인 것이어서 이 어떤 환경적인 부분이 받쳐주지 않으면 어떤 발전이 안, 되지 않을 수 있다. 들인 인풋에 비해서 아웃풋이 나오지 않을 수 있다. 어우 하기 싫어. 학창 시절에 수행평가 이런 거 하잖아요. 뭔가 아주 크게 어우 하기 싫어 <laughs> 이렇게 하곤 했는데 마음입니다. 열심히 할게요, 여러분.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하우 이러면서 사는 거 아니겠어요? 보이실란가 모르겠는데 오후 두 시야 벌써. 한 시 반이네요. <laughs> 음... 저를 막 알아보시지 않을까요? 제가 유튜브에서 보니까는 그 사람이 자주 보면 볼수록 호감도가 올라간답니다. 자주 이렇게 길가에 이렇게 탁 슥슥 스쳐주면 그 사람에 대한 어떤 정이 생긴대요. 또 면접관님들도 작년에 나를 봤으니까 지금 올해 두 번째니까 어? 뭔가 정이 생기죠. 어? 자, 작년에 그 친구인가? 이러는 거죠. 그러면 아, 맞습니다. 교수님 너무 반가웠어요. 너무 오랜만입니다. 일 년 만에 뵈네요. 올해 가능성이 전혀 없지 않다. 첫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보는 거죠. 정찬스, 정의, 한국인의 정, 초코파이 찬스. 두 번째, 대한민국 공군 찬스. 설마 교수님이 대한민국 공군 출신? 그렇다면 호감도 up! 공군이다. 심지어 oh my god, 이 친구 예비역이야? 예비역 찬스. 세 번째, 빠밤. 현역으로 이미 군생활을 마치고 왔거든. 그리고 심지어 어떤 한의사 하기에 적합한 외모와 언변. 요거까지 네 번째. 와, 미쳤는데? 이건 떨어질 수가 없겠는데? 작년에 이 네 가지가 부족했던 겁니다. 그래서 예비 사번이지 않았을까? 올해는 이 네 가지가 충족됐으니까 설마 합격? 개원은 어디에 하지? 역시 서울에 하는 게 좋을까요? 개원 비용은 이제 뭐 대출 해가지고 어떻게 개원 딱 잘 해갖고 아, 돈 많이 벌어서 뭐 할까? 근데 저는 차에 큰 관심이 없어가지고 차보다는 일단 집을 사고 싶습니다. 대박 나가지고 연봉 한 이백억씩 찍어버려? 연봉 이백억 한의사 꿈이 아니다 해가지고 뽑아서 이런 나가는 거야. 인터뷰 해버리는 거야 그냥. 그래가지고 저의 꿈이 있습니다. 한의사 돼가지고 이제 그 케이비오 구단에 들어갑니다. 코리안 닥터 팀 닥터로 가버려요. 라인 미쳤는데? 해가지고 이제 근무를 합니다. 기아 타이거즈 올해 우승팀, 고향의 야구팀 기아 타이거즈에서 팀닥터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나성범 철강왕 만들기. 이의리 그냥 내가 침으로 그냥 재고 잡아버려. 이의리 그냥 어때요? 막 경락 마사지 해가지고 좋죠. 김도영 막 메이저 막 보내버려 막. 에? 해가지고 이제 능력 인정받는다. 엔피비 진출 일본으로 가버려. 일본 가서 이제 막 주니치 히어로즈 막 이런 데 있지 않을까요? <laughs> 가서 막 사사키 로키 막 메이저 가가지고 막 이백 승 해버려. 막 저의 국위선양. 난 이피엘로 가버려. 메시한테 그냥 침 꽂아버려. 메시 회춘시키기 프로젝트 해가지고 막 메시 전성기 복귀, 바르셀로나로 다시 가버리는 거지. 내가 만드는 거야. 그래서 포브스 막 비비씨 막 에이비씨 인터뷰 다 하는 거야. 에? 어때요 여러분? 내가 뭐가 부족해서 안 돼? 안 될 이유가 없잖아. 아, 어떡해 진짜. 결국 복학 엔딩인 거야? 이렇게 공부했는데 복학 엔딩이야? 공부 왜 했냐 그러면? 야, 그 시간에 그냥 살이나 빼지. 살도 그냥 뒤룩뒤룩 얼굴도 볼링공 같이 생겨가지고. 아유 진짜 제대로 되는 거 하나도 없고 그냥 인생 망했어 진짜. 아 진짜 몰라, 짜증나 다시. 아 왜 이래. 더 안 바랄게. 내가 지금까지 운 없었잖아. 이번 한 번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어, 아니야. 그래. 여러분만 있다면 저는 행복합니다. 저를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시는 백오십사 분의 구독자만 있다면 저는 어떤 역경에도 헤쳐나갈 수 있어요. 여러분 함께합시다. 제가 그때까지 여러분 곁에 있을게요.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